제일 또 깜짝 놀랄 만한 이야기가 이 김용현이 헌법재판관 처단하라 하고서 그 옥중편 편지 그거 읽었잖아요. 그거 읽는 변호사도 변호사고 참 이게 누구를 향한 것인가, 에이치아이디에게 지령을 했나 이런 것도 물으셨는데, 자 이게 자 에이치아이디에게 전한 말일까? 에이치아이디한테 얘기한 것 같지는 않은데 그냥 저는 폭동이나 그런 걸 일으키기 위한 거 아닐까요? hid? hid? 한번 볼게요. 일단 뭐 그건 제 생각인 거고. hid hid 아, 요건 있잖아요. 자, 지금 보면 소드의 에이스의 컵의 기사에 칠 번 컵이 나왔습니다. 뭐 이 김용현 입장에서는 에이치아이디만 아니라 선동도 하고 에이치아이디랄까 군 안에 있는 자기를 떼, 따르던 사람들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한테 니들 일, 들고 일어나 줘 라는 그 뭐 꼭 누구를 특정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들도 거기에는 포함될 수는 있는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칠 번 컵입니다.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들었다고 해가지고 이게 지령이다 이런 의미는 아닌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에이치아이디라고 할까 뭐 그 군대 안에 있는 김용현을 따르던 사람들한테 니들 좀 일어나줘 같은 의미는 있다. 그렇지만 그거는 예, 그냥 혼자 생각인 거예요. 혼자 생각. 자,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듣고서 실제로 뭐 이 극우들이 뭔가를 저지를까. 근데 이 이야기가 나온 게 이게 또 김건희가 짝짝꿍이 된 건가 이것도 궁금하잖아요. 그죠? 김건희하고 김용현하고가 아직 연결이 되어 있나 좀 볼게요. 김건희와 김용현은 연결이 되어 있나 지금? 연결되어 있는 상태인가요? 아, 이거는 있잖아요. 연결고리가 있어요. 있다. 자, 이거, 이게 자유롭지는 않은 상태인 거죠. 사 번 Wands, 거기에다가 육 번 컵 이러면 이 사람들이 어떤 이 과거의 추억 같은 그런 존재들이 된 거는 맞잖아요. 그리고 예, 오래 알던 관계이다 이럴 수는 있지만 마지막 카드가 교황이거든요. 교황은 목적에 의해서 손 잡습니다. 지금 손을 잡았어요. 그죠? 그러니까 이 김건희가 지금 굉장히 이렇게 설치고 다니고 있을 거라고 보는데, 그래가면서 어, 갖은 쓸 수 있는 어떤 그런 것은 다 동원하고 있다인 거고, 여기 김용현하고도 연락은 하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우리가 다 같이 뭔가 힘을 합해자 이런 이야기가 상호간에 나오고 있을 수는 있겠죠. 음, 김건희가 김용현한테도 지시했을 수 있을까? 직접 지시는 아니에요. 이건 연락은 하지만 김용현한테 편지 써줘 이렇게는 하진 않았을 거예요. 그거는 아니다. 그러니까 김용현이가 자발적으로 쓴 거는 맞다. 자, 그러면 김용현의 이 헌, 헌, 헌법재판관 처단하라 이 이야기를 듣고서 이 저기 뭐야 극우 세력들? 개신교 극우 그 세력들이 국민의힘과 함께 무슨 일을 벌일까요? 벌일까요? 뭔가 행동을 할까? 그 이야기에 행동을 할까? 나는 글쎄, 이거는 폭력적인 행동은 안 할 것 같은데요? 펜터클의 에이스, 펜터클의 킹, 교황이잖아요. 다 그냥 좀 움직이는 카드는 아니죠. 그리고 되게 현실적인 결탁이거든요. 현실적인. 그러니까 윤석열을 위해서 어떤 폭력 시위를 하거나 어, 어떤 행동을 한다라기보다는 이거는 진짜 돈이 흘러가고 이 능력이랄까 그 힘이 흘러가는 쪽에 그냥 붙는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진짜 아니 돈 주면 뭘 하겠지만 말로만 우리 어쩌라고 이런 느낌일 수 있습니다. 이건 행동하기 어려워요. 하지만 보여주기식은 있죠. 이거 동전 들고 자랑하고 동전 들고 자랑하고 이러고 있잖아요. 말로써 떠든다든지 어? 우리 그렇게 뭐 합시다 하고 뭐 그런 얘기는 한다든지 그럴 수는 있겠다 인 건데, 에, 어떤 폭력 시위? 에, 진짜로 그거는 좀 어렵지 않을까요? 뭐 실제로 헌법재판관들한테 폭력을 가할까? 어떤 진짜 나쁜 짓을 할까? 한두 명이라도 이상한 사람이 있으면 그런 일이 일어날까?
자, 이것도 사실 저는 그렇게까지 일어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예, 팔 번의 소드, 어떤 우리한테 불안감을 주는 거죠. 계속 걱정하게 만들고. 예, 그렇지만 지금 이런 카드들이 있잖아요. 펜타클의 이 번도 팔 번도, 팔 번도 계속 그런 불안감, 끝이 없는 그런 순환, 또 펜타클의 이 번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죠? 예, 그리고 육 번 펜타클. 그러니까 그냥 진짜 이거는 그런 거를 시키려면 어마어마한 대가를 치러야 돼요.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내가 저기 누구야 뭐 응, 헌법재판관 누구를 시해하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그 사람한테 그만큼의 금전적으로 너의 인생 다 보장할게. 몇 년만 빵에 갔다 와. 이 정도가 돼야지만 움직이는 거예요. 근데 그러기는 어려울 거라고 봐요. 지금 이 상황으로 봐서는 결국은 돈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그게 가능하냐의 부분에 있어서는 아니다. 그래서 뭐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하는 모습입니다. 제가 봤을 때는 김건희하고 극우는 계속 뭔가를 꾸미려고 한다기보다도 김건희가 선동하고 이용하려고 할 수 있고, 개신교나 극우들도 국민의힘도 다 자기들, 어? 극우들은 자기들 그, 그 돈벌이, 국민의힘은 자기들의 그 표관리, 다 목적이 다른 거죠. 그래서 이거는 원하는 방향으로 일이 이루어지지는 않을 것 같다.